안녕하세요, 옷장속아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할 제품은요, 반다이 에스에이치 피규어아츠 루크 스카이워커. 어, 루크 스카이워커는 이전에 제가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 제품은 에피소드 여섯 번째 에피소드에 등장하는, 스타워즈 여섯 번째 에피소드에 등장하는 루크 스카이워커입니다. 어, 스-, 스타워즈 사상 가장 유명한 명언이죠. 자, I'm your father. 내가 네 아빠다. 내가 네 애비다. 이 말이 탄생하게 된 에피소드에 등장하는, 그때 등장하는 다스베이더와 루크 스카이워커, 그때의 루크 스카이워커 버전입니다. 자, 요 제품 박주영님께서 신청을 해주셨고요. 저도 오랫동안 누군가가 신청해 주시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빨리 좀 이런 이 장면을 구현해 보고 싶었거든요. 자, 근데 이제 이 제품 지금 보시면 특징 보시면 요 구현은 제가 나중에 하도록 하고요. 어, 다스베이더의 실제 이제 얼굴 파츠가 들어있고, 루크 스카이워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머리가 날리고 있는 장면을 표현할 수 있는 이 교환 파츠가 들어있다라는 게 이 제품의 특징입니다. 지금 보시면 뭐 그 박스 바깥에서도 충분히 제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 lightsaber도 하나가 보이고요. 자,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개봉을 한 모습이고, 블라인드 백. 자, 블라인드 백이란다. 플라스, 플라스틱 블래스트 안에 들어있는 루크 스카이워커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설명서 보시면 뭐 전 설명서를 이제 열심히 보는 사람이니까요. 자, 어, 그 lightsaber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결속용이랑 용이랑 그 다음에 일반 결속용으로 할 때는 네, 교환을 해가지고 허리춤에 채울 수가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그 형광등 부분을 이제 껴주면 또 이렇게 들게 할 수 있다. 뭐 허리춤에 저는 끼우지 않고 또 손에 들게 하고 있을 테니까 그렇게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스베이더의 실제 얼굴, 그 투구 속에 감춰진 실제 얼굴 파츠는 이렇게 교환할 수 있다라는 게 보여지고 있네요. 그리고 루크 스카이워커의 얼굴도 또한 교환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얼굴 표정과 함께 헤어는 그냥 헤어 따로 교환을 할 수 있다라는 게 보여요. 자, 그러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플라스틱 안에서 루크 스카이워커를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파츠가 떨어졌네요. 어쨌든 자, 꺼내본 루크 스카이워커의 모습입니다. 비닐 포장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검은색 옷을 입고 있는 게 무척 인상적인데요. 지금 그 현재 그 영화 개봉한 영화의 라스트 제다이에 등장하는 그 루크 스카이워커의 그 젊은 시절을 확인해 볼 수 있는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보시면은 지금 얼굴 부분은 무척 잘 이 약간은 이 루크 스카이워커가 저는 영화를 봤을 때도 그렇지만 조금 선한 모습도 있지만 이렇게 헤어스타일 때문인지 정말 올드한 느낌도 있으면서 좀 순수한 그런 그런 느낌도 좀 자아냈었거든요. 그런 모습들이 지금 잘 표현됐는지 보면 뭐 예, 약간은 꺼벙한 그런 모습도 잘 표현이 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음, 우리 의상 부분은 지금 보시면은 팔 부분이 지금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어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자, 오케이. 빡빡하면 소리가 들리죠? 그러니까 너무 약하지 않고 적당한 빡빡함으로 자, 포즈를 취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고요. 팔꿈치 부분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팔꿈치 부분 조금 아쉬운 게 어, 에스에이치 피규아츠 팔꿈치 관절치고는 조금은 아쉬운 옛날 관절이라는 점. 자, 그리고 손목. 네, 손목에는 네, 살 색깔이 잘 표현이 되어 있어서 장갑을 끼고 있지만 살 부분이 이렇게 드러나게끔 되어 있네요. 자, 왼손 또 확인할 수가 있고요. 뭐 허리춤 보시면 네, 벨트가 이렇게 돌아가게 되어 있어요. 자유롭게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lightsaber를 꽂을 수 있는 부분이 있네요. 자, 가슴 부분도 에스에이치 피규아츠답게 가슴 부분을 조금 더 자유롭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허리는 뭐 안 돌아가요. 잘 많이 돌렸다가는 또 빠질 것 같습니다. 위아래로. 왜냐면 납, 납작하게 딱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지 부분도 보시면 에스에이치 피규아츠라서 이렇게 바지가 일자 바지면 조금 웃겨요. 이렇게 네, 마치 기저귀를 차고 있는 듯한 인상을 주는데, 이게 뭐 슈퍼맨이나 배트맨이나 뭐 원래 약간 기저귀형 그런 의류를 갖고 입고 있는 친구이거나 아니면 그 상, 상체에 이런 의, 그 의류가 밑에까지 뜨, 널어, 떨어지는 의류를 입고 있는 캐릭터면은 이런 부분이 잘 안 드러나는데, 이게 심플한 캐릭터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조금 드러나죠. 하지만 뭐, 뭐 이 정도는 장난감이니까 그렇게 넘어갈 수 있고요. 자, 발, 그 무릎 관절도 보시면 팔, 팔 관절과 마찬가지로 좀 관절이 단순한 관절이라는 점 조금 아쉽죠. 옛날 관절. 자, 그리고 발목도, 발목은 이렇게 돌아가고요. 발꿈치도 잘 표현이 됩니다. 자, 기본 관절은 뭐 에스에이치 피규아츠의 특징이기 때문에 잘 표현이 되어 있어서 뭐 따로 더 얘기할 게 없네요. 자, 그러면 지금 루크 스카이워커의 한번 얼굴 파츠도 한번 교환을 해보고, 그 다음에 lightsaber도 한번 껴보고, 좀 이것저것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어, 가장 먼저 얼굴 파츠를 한번 교환을 해볼게요. 지금 머리가 너무 안 날리는 그런 뭐라 단정한 모습이기 때문에 저런 단정함을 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정함을 깨기 위해서는 헤드 파츠 교환이 필요한데요. 지금 들어있는 헤드는 요 헤드가 들어있습니다. 네, 머리가 날리고 있고, 지금 보면 이 헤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원래도 뺄 수가 있다. 헤드를 통으로 바꿀 수도 있지만 보시면 이런 식으로 헤어도 따로 교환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 표정에 이 헤어도 가능하다는 거죠. 하지만 이제 어쨌든 이 상태에서 교환을 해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아무튼 교환이 가능하다는 거 얘기를 드리고요. 자, 그러면 헤드 파츠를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드를 빼서 꽂아보면요, 이런 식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조금 더 네, 역동적인 모습의 루크 스카이워커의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헤드, 헤드 교체를 통해서요. 헤드 교체를 해보았고, 그리고 lightsaber를 일단은 허리춤에 한번 장착을 해볼까요? 일단 손을, 손을 들기 이전에 허리춤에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홈이 있거든요. 근데 이 홈에 꽂을 때는 지금 보시면 여기가 lightsaber의 그 형광등 부분이 튀어나오는 부분인데 여기를 이렇게 막아 놓고 있어요. 자, 이 상태의 lightsaber를 자, 작다 보니까 튕겨 나갔어요. 홈에다가 맞춰서 꽂아주면 이런 식으로 lightsaber를 들고 있는 루크 스카이워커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캐릭터 자체가 너무 단순해서 그런지 이런 식으로 lightsaber만 들고 있는, 허리에 장착하고 있는 모습으로 표현하면 너무 아, 뭐랄까 단순하죠? 그리고 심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lightsaber는 들어야 될 것 같아요. 꼭 필히. 자, 루크 스카이워커를 세워놓고, 그러면 먼저 lightsaber를 한번 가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뽑아서 이 틈에 꽂아주면요, 네, lightsaber가 가동이 됩니다. 기동이 되고요. 근데 이제 이게 아쉬운 게 너무 잘 빠지네요. 이 홈이 끝까지 들어가지가 않아서 잘 빠져요. 보이시나요? 잘 빠지죠? 요게 이 이런 디테일함은 좋았으나 지금 여기 잘 안 들어가요. 아, 똑, 아, 아니군요. 똑 하고 넣으니까 꽉 들어가거든요. 예, 근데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빠집니다. 네. 뭐 어디를 맞춰야 되는 건지, 아니, 여기가 똑 하고 넣었을 경우에는 여기가 이런 식으로 드러나네요. 그러니까 지금 똑 하고 넣을 수가 없어요. 이 정도만 넣어야 돼요. 근데 지금 너무 약해요. 빠지기 쉽습니다. 이게 좀 아쉽네요.
어, 아쉬워요. 아쉬워서 이거 지금 이렇게 잘 빠져가지고는 lightsaber를 들게 하지 못하겠으나 명장면 구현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런 식으로 꽂아 놓도록 하고요. 그러면 lightsaber를 들어야 하니, 자, 오른손과 왼손을 파츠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 오른손은 일찌감치 손을 잃었었죠. 루크 스카이워커 잃었기 때문에 지금 장갑을 끼고 있는 이 기계손을 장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른손은 이런 식으로 장갑을 낀 손이 돼요. 관절 부분이 좀 돌아가야 되는데 그래야 손목 부분을 운영하기가 쉽거든요. 어쨌거나 지금 일단은 오른손 교체를 했고, 자, 양손으로 들게 하는 게 조금 더 좋기 때문에 왼손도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과 왼손 교체를 한 모습이고, lightsaber를 이런 식으로 쥐도, 쥐게끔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스베이더와 싸우는 장면을 연출할 수 있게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절이 많이 돌아가야 되는데 과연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형광등 부분이 약하기 때문에 먼저 이 부분을 꽂아주고요. 네, 이런 식으로 lightsaber를 들고 있는 모습을 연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고 있고요. 자세를 좀 취하도록 할게요. 자세를 좀 취해야 다스베이더와 함께 포즈를 취할 수 있겠죠. 오른발을 좀 내밀고 가슴을 좀 돌려서 이런 식으로 맞상대하고 있는 모습을 한번 좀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자, 일단은 루크 스카이워커는 이 정도의 느낌으로 좀 세워놓도록 하고, 다스베이더를 불러온 다음에 한번 포즈를 좀 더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일찍이 이제 개봉을 해서 보여드렸었던 베이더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스베이더를 불러온 모습을 보고 계시면 다스베이더와 루크가 이제 결전을 벌이고 있는 모습을 보, 보고 계신데요. I'm your father라고 얘기할 것만 같나요? 지금 그 포즈, 그 부분을 한번 재현해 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거를 이제 이 피, 두 피규어를 샀을 때는 이제 동봉된 보너스 파츠가 있었어요. 그 초회판 한정으로 이제 들어있던 파츠인데 제가 그것도 한번 좀 불러오도록 할게요.
자, 어떤가요? 이 환풍기 같이 생긴 이 배경까지 구현을 해가지고 지금 포즈를 취하니까 정말 영화 속의 한 장면을 구현해내는 것만 같죠? I'm your father 얘기할 것만 같은 그런 멋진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저는 이제 이거 그대로 진열장에 요 상태 그대로 넣어둘 생각이고, 뭐 요 밑에 다른 캐릭터들을 좀 세워놓게 될 것 같아요. 진열장의 그 공간은 한정적이니까. 하지만 어쨌거나 제가 이제 운 좋게도 초회판을 샀기 때문에 요 배경과 함께 멋진 모습을 구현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무척 마음에 드네요. 자, I'm your father. 그러면 지금 I'm your father에 해당하는 포즈도 구현을 해봤고, 어, I'm your father라고 밝힌 후에 투구를 벗고 이제 본래의 얼굴을 드러내는 다스베이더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다스베이더의 안에 들어있는 얼굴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정체는 다른 이름으로 불릴 수 있죠. 자, 헤드 파츠를 빼서 얘에 대해 교환을 해주면요. 뭐 잘 들어가진 않는 것 같지만, 네, 꽂아졌습니다. 다스베이더의 실제 얼굴을 결속한 투구 속에 감춰진 다스베이더의 얼굴을 보고 계십니다. 자, 내가 네 아빠다. 자, 어떤가요? 이런 교환이 가능하다. 이 얼굴 파츠까지 들어있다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시금 아닙니다. 어, 다스베이더가 제가 이제 또 하나를 더 구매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새 제품이 또 나오더라고요. 망토 부분이 이제 천 재질이 된 다스베이더가 나오기 때문에 저는 이 얼굴 상태로 교체를 한 상태에서 다스베이더를 놓도록 할 것 같아요. 진열장에 그냥 요 파츠로 넣어놓도록 할게요. 자, 그럼 왜냐면 요게 독특하니까, 이런 게 없으니까 이렇게 보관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소개를 다 해드렸고요. 그러면 루크 스카이워커 좀 더 자세한 모습은 어, 추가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의 리뷰는 여기까지.